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바로 이 서부T&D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0.42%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최근에 주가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7월 22일 이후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그리고 4거래일 이전부터 해서 다시 한번 더 반등이 나오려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으면서 굉장히 가파르게 성장세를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서부T&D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중국인 관련된, 중국인 inbound 관련된 종목 중 하나입니다. 자, 제 영상을 늘 보신 분들이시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카지노주들 추천드리면서 중국인 inbound 관련된 종목들도 꼭 한 번씩 체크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 서부T&D 같은 경우는 이제 호텔 중국인 inbound 관련된 종목 중에서도 이제 호텔 관련된 종목인데요. 자, 지금 이 중국 단체 관광객의 이제 무비자 입국 허용이 9월 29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서 내년 6월까지 지금 한시적으로 진행이 확정이 됐는데요. 자, 일정상 지금 이 9월 29일 이후에 중국 최대 명절인 이제 국경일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뉴스에서는 지금 9월 말부터 10월 초쯤까지 이 중국 국내에 이제 중국 관광객 방문이 폭증이 할 것이다 라는 뉴스들이 나오면서 단기적으로 좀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9월 말부터 해가지고 내년 6월까지 한시적으로 진행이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실적 관련된 모멘텀까지 좀 같이 섞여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시계열 길게 좀 접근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서부T&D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서부T&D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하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서부T&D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서부T&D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먼저 본 사람으로서 확실히 두 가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무엇이냐, 첫 번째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내용들이 너무 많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서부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프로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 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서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